말도 안 되는 조작 집어 치우세요.
여기 미군의 한 심리학자의 말로 엄청난 충격에 빠졌는데요. 그는 최근 한국으로의 발령이 증가하게 된 이유를 말하는데 그 이유가 너무나도 충격적이어서 미군 부대가 발칵 뒤집혔다고 합니다. 이 심리학자가 말한 놀라운 사연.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알렉스라고 해요. 전 절대로 한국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100만 년이 지나도 말이죠. 그날 아침은 버지니아 군사기지에서 평소와 다름없는 화요일이었어요. 저는 그곳에서 심리학자로 일하고 있었죠. 한 손에는 커피를 다른 손에는 환자 파일을 들고 있었어요. 할아버지의 오래된 무게감 있는 낡은 시계가 손목에 차 있었고요. 사무실 문 밖에서는 여느 때처럼 전화벨 소리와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고 있었어요. 모든 게 평범했죠. 젠킨스 대령이 그 봉투를 들고 들어오기 전까지는요. 새 임무야, 알렉스 대령이 봉투를 제 책상에 던지듯 올려놓으며 말했어요. 저는 천천히 봉투를 열어 안에 있는 공문을 훑어보고 있었어요. 임지를 확인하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대한민국 서울. 입안의 커피가 갑자기 쓴맛으로 느껴지고 있었어요. 한국이요? 제가 혹시 잘못 읽은 건 아닌지 하는 마음으로 물었어요. 뭔가 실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젠킨스 대령은 고개를 저었어요. 실수 없어. 2주 후에 출발이야. 사무실 벽이 저를 향해 좁혀오는 것 같았어요. 한국이라니. 세상 어느 곳이든 갈 수 있는데 하필 한국으로 저를 보내는 거예요. 할아버지 해리의 얼굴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어요. 책장에 있는 그 오래된 사진 속 할아버지의 따뜻한 눈빛이 떠올랐죠. 1976년 비무장지대에서 돌아가시기 몇 주 전에 찍은 사진이었어요. 그 사진은 매일 저에게 한국 땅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상기시켜주고 있었어요. 젠킨스 대령이 떠난 후 저는 혼자 앉아 발령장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우리 가족의 아픔이 파도처럼 밀려오고 있었죠. 할아버지의 죽음. 그 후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에 빠지셨던 일. 그리고 그 결과로 이어진 불행한 어린 시절. 모든 것이 한국에서 벌어진 일 때문이었어요. 한국만 아니었으면. 빈 사무실에 혼잣말을 중얼거리고 있었어요. 군대 심리학자로서 저는 수백 명의 군인들이 트라우마와 고통을 극복하도록 도와왔어요. 하지만 한국이라니? 그곳은 제 자신의 상처였고 여전히 아물지 않은 상처였죠. 그날 오후 늦게 젠킨스 대령이 더 자세한 설명을 하러 다시 찾아왔어요.
협상의 여지가 없어. 알렉스 대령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최소 6개월이야. 저쪽에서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 이상하다니 무슨 뜻이죠? 저는 여전히 거절할 이유를 찾고 있었어요. 몇 년 동안 군인들은 한국만 아니면 어디든 가겠다고 애원해왔는데 갑자기 절반 이상이 한국 근무를 자원하고 있어. 지휘부에서는 왜 그런지 알고 싶어하고 네가 그걸 알아냈길 원해. 저는 웃음기 없이 웃었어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악몽의 장소로 가서 왜 다른 사람들이 갑자기 그곳을 좋아하게 됐는지 알아내라는 거군요. 넌 우리가 가진 최고의 심리학자야, 대령이 간단히 대답했어요. 그리고 한국에 대한 내 개인적인 감정이 이 임무에 완벽해. 넌 저쪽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속지 않을 테니까. 그날 밤 집에서 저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어요. 작은 아파트를 이리저리 걸어다니며 벽에 걸린 가족 사진들을 바라보고 있었죠. 군복을 입은 할아버지. 술에 빠지기 전에 아버지. 모든 걸 붙들고 있으려 했던 어머니. 한국 땅에서 일어난 비극에 의해 형성된 새 세대의 모습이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을 가장 싫어하는 상담사가 그곳에 주둔한 군인들을 상담하러 보내진다는 사실이 느껴지고 있었어요. 새벽 잠시 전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 연구를 시작했어요. 마치 적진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에 대비하고 있었죠. 검색 결과에서 한 영상 인터뷰가 나타났어요. 데이비드 미첼 장군, 전 주한미군 사령관이었죠. 저는 그를 존경했어요. 그는 항상 솔직하게 말했고 정치적인 게임을 하지 않았거든요. 재생 버튼을 누르고 들었어요. 한국은 미국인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릅니다. 그가 카메라를 똑바로 보며 말하고 있었어요. 그곳은 단지 전쟁, 비무장지대, 북한의 위협만이 아닙니다. 남한은 불가능한 역경 속에서도 살아남아야 했기 때문에 자신을 지구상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발전된 사회 중 하나로 변모시켰습니다. 그들의 시스템은 군사적 정밀함으로 작동하고 있죠. 그의 말에 저는 잠시 멈칫했어요. 뭔가가 제 안에서 움직이고 있었죠. 의심일까요? 아니면 호기심? 무엇이든 제 감정을 바꿀 만큼은 아니었지만 짐을 싸기 시작하게 만들기에는 충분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우리의 대화는 항상 어려웠지만 제가 어디로 가는지 말해드려야 했죠. 한국? 제가 말한 후 아버지가 되물었어요. 그분의 목소리가 갑자기 늙고 지친 것처럼 들리고 있었어요. 왜 너를 거기로 보내는 거지? 모르겠어요, 아빠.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그렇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가야만 해요. 전화상으로 긴 침묵이 이어지고 있었어요. 조심해라, 아버지가 마침내 말씀하셨어요. 그곳은 네 할아버지를 우리에게서 앗아갔어. 너마저 빼앗기지 않도록 해. 통화가 끝난 후 저는 다시 할아버지의 사진을 바라봤어요. 잠시 그분의 눈에서 뭔가 새로운 것을 본 것 같았어요.
단지 따뜻함뿐만 아니라 결의가 담겨 있었죠. 제가 이 임무를 마주하기 위해 필요로 하는 바로 그 결의였어요. 저는 한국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제 모든 부분이 저항하고 있었죠. 하지만 짐을 싸고 아파트를 비울 준비를 하면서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때로는 우리가 가장 저항하는 여행이 우리에게 가장 절실히 필요한 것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2주 후 저는 서울행 비행기에 탑승했어요. 평생의 고통과 편견, 그리고 대답 없는 질문들을 안고 있었죠. 다른 이들을 돕기 위해 세계를 가로질러 가고 있었지만 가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바로 저 자신일 수도 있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한국으로 가는 14시간 비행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여행이었어요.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죠. 머릿속에는 온갖 추억과 걱정이 맴돌고 있었어요. 시간이 갈수록 저는 제가 그동안 많은 아픔의 원인이라고 생각했던 나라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죠. 비행기가 착륙을 시작하자 창문 밖으로 아래 펼쳐진 서울을 내려다봤어요. 도시는 제가 예상했던 모습이 아니었어요. 제 상상 속의 전쟁 상처로 가득한 곳 대신 반짝이는 건물들과 녹지가 있는 거대한 현대적 도시가 보이고 있었죠. 비행기가 착륙하면서 심장이 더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이제 돌아갈 수 없었으니까요. 비행기에서 내리며 깊게 숨을 들이쉬고 혼란에 대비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인천국제공항은 곧바로 저를 놀라게 했죠. 넓고 깨끗한 복도는 제가 상상했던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공간과는 전혀 달랐어요. 한국어와 영어로 된 표지판이 출입국 심사대를 분명하게 가리키고 있었고 줄은 예상치 못한 속도로 움직이고 있었죠. 출입국 심사 과정은 정확히 4분이 걸렸어요. 직원이 제 여권을 스캔하고 사진을 찍고 정중한 고개 끄덕임과 함께 저를 한국에 환영했어요. 질문도 지연도 없었죠. 수화물 찾는 곳에 도착하자마자 제 짐이 벨트 위에 나타났어요. 마치 완벽하게 시간이 맞춰진 것처럼요. 심지어 택시 승강장도 제가 어떤 미국 공항에서도 본 적 없는 정확함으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한국 처음이세요? 택시 기사 마크가 제 가방을 트렁크에 싣으며 완벽한 영어로 물었어요. 그렇게 티가 나나요? 저는 여전히 긴장한 채로 대답했어요. 그는 백미러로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미국인들은 항상 이곳의 모든 것이 얼마나 빠르게 돌아가는지 보고 놀라거든요. 한국에서는 모든 게 군사훈련처럼 돌아가요. 효율적이고 정확하게요. 불필요한 동작 하나 없이요. 공항에서 서울로 가는 동안 저는 얼굴을 창문에 바짝 대고 모든 것을 살펴보고 있었어요. 고속도로는 깨끗했고 빠른 속도에도 불구하고 교통 질서가 잘 유지되고 있었죠. 디지털 화면들은 제가 보는 곳마다 실시간 정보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이곳은 제가 모든 이런 세월 동안 상상해온 낙후된 나라가 아니었어요. 이 모든 속도에는 분명 대가가 있을 텐데 저는 거의 혼잣말처럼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마크는 거울을 통해 저를 흘깃 보았어요. 그 대가는 이미 과거에 치렀어요. 한국은 완전한 파괴에서 스스로를 재건했거든요. 아무것도 없을 때 잘 작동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법을 배우게 되죠. 호텔에 도착할 때까지 그의 말이 머릿속에 맴돌고 있었어요. 체크인 과정은 1분도 채 걸리지 않았어요. 방은 깨끗하고 현대적이며 편안했죠. 인터넷은 제가 미국에서 경험했던 그 어떤 것보다 빨랐어요. 모든 것이 제 마음속에 수십 년 동안 자리 잡고 있던 한국의 이미지와 모순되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첫 근무일을 위해 군사기지에 보고했어요. 상담실은 작았지만 잘 갖춰져 있었죠. 제 일정표에는 이미 3개의 약속이 잡혀 있었어요. 첫 번째 환자는 텍사스 출신의 젊은 군인 에단 일병이었어요. 그는 고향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주둔하고 있는 사람치고는 놀랍게도 편안하고 행복한 모습으로 제 맞은편에 앉아 있었어요. 새로 오셨죠? 그가 제가 사무실을 둘러보는 것을 보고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제 막 도착했어요. 여기 완전 좋아하실 거예요. 그는 저를 놀라게 하는 열정으로 말했어요. 모든 게 너무 잘 돌아가요. 식당에서는 주문 후 5분 만에 완전한 식사를 내놓아요. 미국에서는 햄버거 하나 받으려면 30분은 기다려야 했는데요. 두 번째 약속은 한국에 거의 1년 동안 있었던 사라 상병과의 만남이었어요. 그녀는 한국 의료 시스템에 대한 경험을 나누고 있었죠. 지난달에 감기에 걸렸었어요. 그녀가 설명했어요. 기지 밖 병원에 갔는데 접수부터 진단, 약국까지 총 40분이 걸렸어요. 미국이었다면 아직도 대기실에 앉아 있었을 거예요. 마지막 약속이었던 데릭 원사는 음식 배달 주문에 대해 설명했어요. 식당에서 배달이 3분 늦을 거라고 사과 전화를 했어요. 그리고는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 무료 음료수를 하나 더 넣어줬어요. 누가 그런 걸 해요? 상담을 할수록 더 혼란스러워지고 있었어요. 이 군인들은 한국을 떠날 날을 기다리고 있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곳에서의 시간을 즐기고 있었죠. 그들의 경험은 제가 이 나라에 대해 믿어왔던 모든 것과 정면으로 모순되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혼자서 서울을 탐험해보기로 했어요. 지하철 시스템은 놀랍도록 깨끗하고 잘 정돈되어 있었어요. 디지털 화면은 다음 열차가 정확히 몇 초 후에 도착할지 보여주고 있었죠. 사람들은 질서 정연한 줄을 서서 기차에 타고 내리고 있었어요. 밀치거나 떠밀지 않고 그저 서로를 존중하는 효율성만이 있었죠. 저는 번화한 쇼핑 지역을 걸으며 주변의 군중을 관찰하고 있었어요. 모든 사람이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었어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있음에도 거리는 깨끗했죠. 식당과 상점들은 제가 공항에서 본 것과 같은 속도와 정확성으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밤이 되자 도시는 빛과 에너지의 놀라운 세계로 변모했어요.
젊은이들이 웃고 떠들며 거리를 가득 채우고 있었죠. 가족들은 늦은 저녁 식사를 함께 즐기고 있었어요. 분위기는 활기차지만 결코 혼란스럽지 않았어요. 아래의 번잡한 교차로를 내려다보는 보행자 다리에 서서 신호등이 바뀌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자동차들은 완벽한 타이밍으로 멈추고 출발했어요. 마치 조율된 춤처럼요. 보행자들은 물결처럼 길을 건너고 있었고 모든 사람이 질문 없이 규칙을 따르고 있었어요. 이곳은 제가 각오했던 적의 영토가 아니었어요. 이곳은 놀라운 효율성으로 기능하는 사회였어요. 제가 고향에서 자주 경험했던 것과는 완전히 대비되는 곳이었죠. 호텔 방으로 돌아왔을 때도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머릿속에서는 제가 보고 들은 모든 것이 계속 반복되고 있었어요. 군인들의 긍정적인 경험들, 도시의 인상적인 조직력, 전반적인 안전과 질서의 느낌. 처음으로 저는 제가 들어온 것보다 한국에 더 많은 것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어쩌면 제가 지금까지 고려하지 않았던 할아버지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에 또 다른 측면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 생각은 저를 불편하게 만들었어요. 제가 평생 동안 지녀온 믿음에 도전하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눈앞에 있는 것을 무시할 수 없었어요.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달랐어요. 그리고 그 깨달음은 제가 오랫동안 품어온 편견의 기반을 흔들고 있었어요. 2주가 정말 빠르게 지나갔어요. 매일 저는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들려주는 더 많은 군인들을 상담하고 있었죠. 매일 저녁에는 서울의 또 다른 곳을 탐험하며 제가 오랫동안 믿어왔던 생각들에 도전하는 더 많은 것들을 발견하고 있었어요. 제가 멀리서 미워했던 그 나라가 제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방식으로 실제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수요일 아침 저는 한미 군사 브리핑에 참석하라는 초대를 받았어요. 이메일에는 정신건강 서비스 간의 협력에 관한 논의가 언급되어 있었죠. 한국군 관계자들을 직접 만나는 것에 대해 긴장하고 있었지만 영원히 피할 수는 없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회의실은 크고 현대적이었어요. 앞쪽에는 미국과 한국 국기가 모두 전시되어 있었죠. 저는 주목받지 않고 관찰하기를 바라며 조용히 뒤쪽에 앉았어요. 깔끔한 제복을 입은 미국 장교들이 한국 동료들과 어울리고 있었어요. 그들의 대화는 마치 서로 다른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 아니라 오랜 친구들처럼 쉽게 흘러가고 있었죠. 그들을 지켜보고 있는데 한국인 대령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그의 제복은 완벽했어요. 주름이나 얼룩 하나 없이 깔끔했죠. 그는 똑바로 서 있었고 진지한 표정이었지만 눈빛은 친절해 보였어요.
알렉스 박사님? 저는 김민수 대령입니다. 그가 손을 내밀며 말했어요. 만나 뵙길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완벽한 영어가 저를 놀라게 했지만 그의 목소리에서 뭔가 불편한 것이 느껴졌어요. 마치 그가 그래야 하는 것보다 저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았죠. 회의가 시작되는 동안 우리는 정중한 인사를 나누었어요. 발표 내내 저는 그가 이해할 수 없는 표정으로 저를 여러 번 지켜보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브리핑이 끝나고 사람들이 떠나기 시작할 때 김대령이 다시 저에게 다가왔어요. 잠시 개인적으로 대화할 시간이 있으실까요? 그가 물었어요. 모든 본능이 저에게 거절하라고, 한국에 관련된 모든 것으로부터 거리를 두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직업적인 예의가 이겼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는 저를 작은 회의실로 인도하고 문을 닫았어요. 우리가 테이블 양쪽에 마주 앉아 제 심장이 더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당신의 할아버지는 해리 톰슨이 맞습니까? 그가 조용히 물었어요. 그 질문은 저에게 주먹으로 맞은 것처럼 느껴졌어요. 잠시 숨을 쉴 수 없었어요. 그가 어떻게 제 할아버지에 대해 알고 있는 걸까요? 어떻게 당신이? 저는 목소리가 긴장된 채로 말을 시작했어요. 제가 1976년 판문점 사건에 대해 광범위하게 연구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부드러워지며 말했어요. 당신의 할아버지는 용감한 분이셨습니다. 분노가 제 안에서 타오르고 있었어요. 제가 수년간 품어온 모든 증오가 가슴속에서 뜨겁게 타올랐죠. 용감한 사람들이 홀로 죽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쓴맛이 느껴지는 말을 내뱉었어요. 동맹국에게 버림받은 채로요. 김대령의 눈이 살짝 커졌어요. 혼자라고요? 알렉스 박사님, 당신의 할아버지는 혼자 돌아가신 게 아닙니다. 그는 의자 옆에 있던 낡은 가죽 서류 가방에 손을 뻗어 폴더를 꺼냈어요. 그의 손이 조심스럽게 움직이며 그것을 열고 테이블 건너편 저에게 밀어주었어요. 안에는 공식 보고서의 복사본, 오래된 사진들, 그리고 손으로 쓴 메모들이 있었어요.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문서들이었죠. 제임스 리 상사와 폴 김 일병이 당신의 할아버지를 보호하려다 목숨을 잃었습니다. 김대령이 희생자 명단에 있는 두 이름을 가리키며 설명했어요. 그들은 미군과 함께 싸운 한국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할아버지와 북한 군인들 사이에 자신을 두었습니다. 페이지들을 넘겨보는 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거기 흑백으로 한국 군인들의 희생에 대한 증거가 있었어요. 제 할아버지를 구하려다 목숨을 잃은 사람들이요. 한 사진에는 미국과 한국 군인들이 함께 서 있고 서로의 어깨에 팔을 두르고 있었어요. 제 할아버지는 중앙에 서서 미소 짓고 있었죠. 이 사람들은 적이나 먼 동맹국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친구였죠. 이건 사실일 수 없어요. 저는 속삭였지만 증거는 바로 제 앞에 있었어요. 이분들은 제 아버지의 친구들이었습니다. 김대령이 조용히 말했어요.
아버지는 제가 자랄 때 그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들은 우리나라들 간의 우정을 너무나 깊이 믿어서 그것을 위해 목숨을 바쳤습니다. 저는 사진들, 보고서들, 그리고 편지들을 응시하고 있었어요. 제가 수십 년 동안 믿어왔던 모든 것, 제 증오의 기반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왜 우리 가족에게 이것이 알려지지 않았나요? 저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물었어요. 그 당시의 혼란 속에서 많은 세부 사항들이 잊혀지거나 단순화되었습니다. 그가 설명했어요. 그때는 우리나라들 간의 소통이 지금처럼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의 희생은 올바르게 기억될 자격이 있습니다. 김대령은 저에게 더 많은 문서들을 보여주었어요. 한국 군인들이 어떻게 제 할아버지를 구하려 했는지 설명하는 공식 보고서, 그들의 우정을 보여주는 사이의 개인 편지들, 그리고 그들의 용기를 목격한 증인들의 진술이 있었어요. 당신의 할아버지는 한국이 그를 버려서 돌아가신 게 아닙니다. 김대령이 부드럽게 말했어요. 그는 그들 자신의 생명만큼 그의 생명을 소중히 여긴 한국인 형제들과 함께 돌아가셨습니다. 그 작은 회의실에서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진실의 무게가 저를 누르고 있었어요. 제가 평생 믿어왔던 모든 것과 모순되는 진실이요. 할아버지는 혼자서 비겁한 동맹국에게 버림받아 돌아가신 게 아니었어요. 그는 그를 보호하려 했던 용감한 한국 군인들과 함께 돌아가셨던 거예요. 김대령에게 폴더를 돌려주면서 저는 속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지고 있었어요. 제가 얼마나 많은 세월을 진실도 아닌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나라 전체를 미워하는 데 낭비했던 걸까요? 이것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감정에 목이 메인 채로 말했어요. 김대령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진실은 고통스럽더라도 오해보다 항상 낫습니다. 더 알고 싶으시다면 그들 모두의 이름이 기려지는 추모비를 방문하도록 모시겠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그 한국 군인들의 얼굴이 저를 괴롭히고 있었어요. 제 할아버지를 구하려다 죽은 사람들, 제가 증오로 그들의 희생을 욕되게 한 사람들이요. 제 오판의 무게가 저를 짓누르는 느낌이었어요. 버지니아에서는 한밤중일 시간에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가 전화를 받았을 때 그의 목소리는 수면으로 몽롱해 있었어요. 아빠, 저는 말했어요. 해리 할아버지에 관해 말씀드릴 것이 있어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저는 우리 가족의 아픔을 치유하는 것이 분노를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마주하는 것에서 시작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한국에 도착한 이후 처음으로 저는 이 나라와 그 사람들에 대해 예상치 못한 무언가를 느꼈어요. 바로 감사함이었죠. 다음날 아침 저는 뭔가 달라진 느낌으로 잠에서 깼어요.
오랫동안 제 안에 살아있던 분노가 이제 조금 더 조용해져 있었죠. 호텔 창문 너머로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높은 건물들, 분주한 거리들, 그리고 멀리 보이는 산들. 이제 이것들은 더 이상 적국의 상징이 아니었어요. 그저 제가 서서히 이해하기 시작하고 있는 곳의 일부였죠. 김대령과 대화한 후 저는 할아버지와 함께 돌아가신 그 한국인 군인들에 대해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출근 준비를 하는 동안 그들의 이름 제임스 리 상사와 폴 김일병 이제 머릿속에서 반복되고 있었죠. 이 사람들은 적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제 할아버지를 구하려 했던 영웅들이었어요. 상담실에서 저는 리사를 만났어요. 그녀는 3년 동안 한국에 있었던 미국인 행정보조원이었죠. 그녀는 따뜻한 미소와 모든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친근한 말투를 가지고 있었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다고 언급하자 그녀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졌어요. 기꺼이 안내해드릴게요. 그녀가 제안했어요. 관광지 이외에도 볼 것이 정말 많거든요. 그 주말 리사는 저를 혼자서는 절대 찾아갈 수 없었을 서울의 여러 곳으로 데려갔어요. 우리는 최근에 홍수에서 회복된 동네를 방문했죠. 나이 드신 주민들과 젊은 자원봉사자들이 나란히 서서 마지막 남은 피해 흔적들을 청소하고 있었어요. 아무도 명령을 내리는 것 같지 않았는데도 모두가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 종종 오해하는 것은 효율성이 단지 기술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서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켜보는 동안 리사가 설명했어요. 재난이 닥치면 모두가 자동적으로 함께 일합니다. 저는 집에 있는 제 동네를 생각했어요. 그곳에서는 사람들이 서로의 이름조차 거의 알지 못했죠. 여기서는 낯선 사람들이 망설임 없이 서로를 돕고 있었어요. 미국에서는 아직도 공식적인 지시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저는 인정했어요. 우리는 전쟁 후 한국의 회복 이야기를 들려주는 작은 박물관을 방문했어요. 흑백 사진들은 완전히 파괴된 나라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건물들은 잔해로 변했고 아이들은 배고픈 얼굴을 하고 있었으며 가족들은 임시 거처에서 살고 있었죠. 그 다음으로 해마다 조금씩 재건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컬러 사진들이 이어졌어요. 그들은 모든 것을 잃었어요. 저는 그 이미지들을 보며 속삭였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재건했죠. 리사가 덧붙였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모든 것이 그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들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나라 전체를 재건해야 했으니까요. 다음 주 김대령은 저를 한미동맹 전사자들을 위한 추모식에 초대했어요. 추모비는 이름이 새겨진 단순한 돌 벽이었어요. 한국인과 미국인 이름이 나란히 나열되어 있었죠. 중앙 부분에서 저는 할아버지의 이름을 찾았어요.
그 옆에는 리 상사와 김일병의 이름이 있었어요. 제가 할아버지 이름에 새겨진 글자를 만지는 동안 김대령이 조용히 제 옆에 서 있었어요. 그들은 동맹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는 잠시 후 부드럽게 말했어요. 한국인이나 미국인이 아니라 같은 대의를 위해 싸우는 형제로서요. 제가 모든 이런 세월 동안 얼마나 잘못되어 있었는지 생각하자 목에 무언가 걸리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할아버지의 죽음에 대해 한 나라 전체를 비난했는데 실제로는 한국 군인들이 그를 보호하려다 목숨을 잃었던 거였어요. 기지로 돌아와서 제 상담 세션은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되었어요. 군인들의 긍정적인 경험에서 문제를 찾는 대신 저는 진정으로 경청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효율성, 친절함, 그리고 회복력에 대한 그들의 이야기는 이상한 예외가 아니었어요. 그것들은 이 나라의 진정한 성격을 보여주는 일관된 패턴이었죠. 에단 일병은 가족 식사에 초대해준 한국인 친구들을 사귄 이야기를 했어요. 사라 상병은 정전 동안 어떻게 한국인 이웃들이 도움을 주었는지 설명했어요. 데릭 원사는 여전히 미국과의 동맹을 존중하는 한국 참전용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6개월 임무가 끝나갈 무렵 저는 처음 도착했을 때는 불가능해 보였을 결정을 내렸어요. 1년 연장을 요청했죠. 제가 서류를 제출했을 때 지휘 장교는 눈썹을 치켜 올렸어요. 6개월 더는 충분하지 않았나요? 그가 놀라며 물었어요. 여기서 배울 것이 더 많아요. 저는 간단히 설명했어요. 그날 저녁 저는 다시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해리 할아버지의 마지막 순간에 대한 진실을 아버지에게 알려드린 이후로 우리의 대화는 더 빈번해졌었죠. 처음에 아버지는 조용했어요. 수십 년 동안 믿어왔던 이야기가 정확하지 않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고 계셨거든요. 하지만 서서히 아버지는 질문을 시작하셨어요. 자신의 아버지를 구하려 했던 한국 군인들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하셨죠. 저 한국에 더 오래 머물러요. 저는 말했어요. 그럴 것 같았어. 아버지가 대답했어요. 저는 그의 목소리에서 새로운 톤을 들을 수 있었어요. 뭔가 더 가벼워지고 덜 짐을 진 것 같은 느낌이요. 혹시 방문하실 생각은 있으세요? 저는 그의 대답을 기다리며 숨을 참고 물었어요. 아마도. 생각해볼게. 그가 말하기 전에 긴 침묵이 있었어요. 그것은 예가 아니었지만 아니오도 아니었어요. 한국에 절대 발을 들이지 않겠다고 맹세했던 사람에게는 진전이었죠. 연장이 시작되기 전 마지막 공식날, 저는 아파트 건물 옥상에 서서 해가 지는 동안 서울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도시는 황금빛으로 빛나다가 분홍빛으로, 그리고 밤이 내리면서 짙은 푸른색으로 변했어요. 창문과 거리의 불빛이 켜지면서 눈부신 광경을 만들어내고 있었죠.
저는 젠킨스 대령이 제게 임무 편지를 건넸던 그날 이후로 제가 얼마나 많이 달라졌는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는 증오와 편견으로 가득 차서 가족의 아픔이라는 무게를 짊어지고 도착했었죠. 이제 저는 더 가벼운 마음으로 여기 서 있었어요. 예전에는 적만 보았던 곳에서 이제는 아름다움을 보고 있었어요. 한국은 저에게 결코 그냥 또 다른 장소가 아니었어요. 이곳은 제가 가장 깊은 편견과 마주했고, 적이 아닌 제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자질들을 비추는 거울을 발견한 나라가 되었어요. 회복력, 효율성, 공동체, 그리고 명예 같은 것들이요. 선선한 저녁 바람이 도시의 소리를 제게 실어 날랐어요. 자동차 경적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음악, 수백만 명의 삶이 일상적인 여정을 계속해 나가는 웅성거림이요. 저는 이곳의 일부가 되었고 이곳도 제 일부가 되었어요. 내일부터 한국에서의 연장 체류가 시작될 거예요. 방문할 친구들, 탐험할 장소들, 그리고 배울 것이 훨씬 더 많이 있었죠. 여정은 끝나지 않았어요. 많은 면에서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임무 편지를 받은 이후 처음으로 저는 정말로 이곳에 있게 되어 기뻤어요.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달랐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